이렇게 막무가내인 사람들이 뭐 말이 통하겠습니까? 그리고 법을 압니까? 법도 모르니까 자기 거라 그래버리잖아. 그러니까 법도 모르고 막무가내면 뭔가 판결문 정도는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불법 건축물로 되어 있습니다. 신고도 전혀 안 돼 있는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네, 불법 건축물.
예, 예.
자, 두 번째는,
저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
세 번째는
한 동이 옆에 다섯 평 정도가 점유돼 있다. 건물이 안 돼 있다.
그 세 동 중 한 동이 남의 땅에 약간 걸쳐 있다.
한 동이. 예, 예, 그렇게, 예, 예, 예,
좋아요. 그러면 이거 세 가지가 주 질문이네요. 불법 건축물이다.
예,
두 번째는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 세 번째는 남의 땅에 걸쳐 있는 경우.
예, 예, 예,
이 목적이 우리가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는 뭔가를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예,
땅만 받은 상태고 단독주택 세 동은 남의 거예요.
예,
이걸 해결해야 되는 건데, 해결하는 건 여러 가지 목표를 두고 가셔야 됩니다.
예,
즉, 첫 번째는 제일 편한 거, 토지를 판다. 두 번째는 건물을 산다.
예,
세 번째는 건물하고 토지하고 같이 팔아서 나누어 갖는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편한 건데, 셋 다 괜찮습니까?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됐든 간에 우리가 키를 잡고 있어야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좀 더 유리하게 움직일 수 있다.
예, 예.
첫 번째, 아예 무허가로 진 건물이다 라는 의견인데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다시 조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시청을 세 번째 가가지고 산지 전용 허가라든가 경계 분할 신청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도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 신축에 대한 인허가는 전혀 없다. 그렇지 않아도 이게 민원 이야기가 됐더라고요, 이 건물이. 그래서 이 건물주를 소수문하고 자꾸 다니는 중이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주시청에서,
예, 예. 일 개월 전에도 불법 건축 단속반에서 나갔었더라고요, 거기를.
자, 그러면 저는 왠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들어보니까 신축에 대한 허가를 아예 받지도 않고 지었다.
예. 예. 예, 예,
뭐 이거는 우리가 할 일이 아니고 양주에서 알아서 할 겁니다. 우리는 이게 중요한 건데요. 법정지상권이요. 법정지상권은 아까 경매지를 보니까 지네들이 지네들 거라고 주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럼 당연히 아니죠.
예, 예,
법정지상권. 뭐 끝난 겁니다. 이거 원래 땅 주인 거예요. 이렇게 상대가 나와줘야 우리가 뭐 이걸 뭐 이기니 지니를 고민하고 있는 건데, 건물 짓는, 짓, 짓고 있는 사람들이 이거 우리 거예요 라고 하면 그렇게 말하는 순간 법정지상권은 전혀 성립되지 않으니까 법정지상권 쪽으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일 번, 이 번을 종합해 봤을 때 우리는 민법으로 가든 행정으로 가든 우리는 어떤 쪽으로도 불리한 게 없습니다. 근데 불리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즉 뭐냐면 이 번은 상관없는데 일 번에 신축 허가 자체를 안 낸 건물이다. 이거 깜빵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물을 사오겠다라는 건 우리가 목표하는 바에서 살짝 빼야 될 것 같습니다. 그쪽에서 어떤 능력자가 건물을 져놓고 준공을 맡았어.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일반적으로는 허가 없이 건물을 져놓고 준공 맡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니까 우리는 아 건물 좋다, 사고 싶다 라는 마음이 있더라도 내가 그거를 소유하는 순간 나는 불법 건축물의 소유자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쪽은 빼거나 아예 배제하거나 아니면 여지만 살짝 남겨놔야 되지 그걸 갖고 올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걸 그건 철거 소송으로 철거.
당연히 하셔야죠. 오늘 당장이라도 철거소송 변호사 알아보십시오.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그걸 완전 싹 부신다 안다는 나중 문제고, 이렇게 막무가내인 사람들이 뭐 말이 통하겠습니까? 신축허가 내지도 않고 건물을 짓는 사람들인데. 그리고 법을 압니까? 법도 모르니까 자기 거라 그래버리잖아. 그러니까 법도 모르고 막무가내면 우리가 확실한 키를 갖고 있으려면 뭔가 판결문 정도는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빠르게 해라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만 어떻게 할까 이것 때문에 제가 조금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무조건 소송하셔야 되고요. 무조건 승소할 겁니다. 법정지상권은 어려운 소송은 아니나 사실 나중에 집행할 때, 부실 때 그때 좀 반항이 있는 거고 요, 요거까지는 그렇게 어려운 소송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너무 명백하니까. 게다가 변호사한테 상담을 할 때 이 얘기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건 민사적으로는 도움이 안 되지만 부수적으로 도움이 될 겁니다. 불법에 대한 얘기는. 볼까요? 이제 쭉 소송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뭔가를 카드를 갖고 오지 않으면, 카드는 그 사람도 몇 가지밖에 없어요. 아까 말한 세 가지죠. 내가 땅을 살게, 아니면 내가 건물을 팔게, 아니면 같이 팔아서 나눠 가질게, 이렇게 하는데 뭐가 빠졌냐면 내가 건물을 팔게 하는데 아 그거는 내가 알아보니까 불법 건축물이라 난 그거 살 수가 없다. 준공을 내오면 몰라도. 이러니까 그건 약간 배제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런 얘기를 상대가 나와야 되고 말이, 그리고 당연히 가격 제시도 그쪽에서 해줘야 되는 부분을 우리가 이거를 통해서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 엉뚱한 말이 나오거나 이 소송 상대가 상당히 세게 반항하면 결론은 정해져 있지만 시간은 오래 걸려요.
이쪽에서 나오기를 자기들이 준공을 다 해서 건물 소유를 넘겨주겠다, 그렇게 제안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일정 금액을 요구를 하겠죠. 그런데 그 일정 금액이라는 게 절충을 하다가 안 되겠다 해서 부원장님한테 조언받으러 왔습니다.
그래요. 결론은 똑같습니다. 절충을 하는 중이거나 이러면은 제가 조금 이따 하라 그럴 텐데, 그럼 뭐 사실 예의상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절충이 안 됐다라는 결론이 났다면 난 이걸 네 말을 믿을 수도 없고, 뭐 준공을 내준다는 말도 믿을 수 없고, 가격도 안 맞는다. 난 그냥 싹 부시고 새로 짓겠다. 이걸로 소송 가시고 시간은 좀 걸립니다.
승소하고, 승소한다는 얘기는 이제 상대가 엉뚱한 얘기를 계속하고 지금 같은 주장을 하고 한다거나 이러면은 진짜 부신다라는 생각을 갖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상대가 좀 싸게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되니까 철거 소송해갖고 뭐 십 년씩 가는 겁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뭐 금액이 있다면 그걸 딱 마지노선으로 두고 이거면 철거, 이쪽이면 매입 이렇게 딱 정해놓고 또는 이걸 과정을 하면서 정하고 그리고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궁금하시군요. 이거는 뭐 큰 부분은 아닌데 상대가 가만히 있으면 나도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근데 상대가 시비를 걸면 거기에서는 사용료 정도는 주셔야 됩니다. 시비라는 건 소송을 갈 수도 있고 사용료 정도는 준다 하는데 뭐 면적이 얼마 안 되니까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아요. 우려되는 거, 준공이 되니까 주겠다, 이 조건부 계약으로 계약하는 건 저는 찬성하고 싶지 않습니다. 상대가 너무 막무가내고 그리고 돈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저는 준공이 안 난 건물을 절대 계약금을 안 받겠죠. 내가 뭘 잃을 게 있다고 받겠어. 근데 이런 분들은 잃을 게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돈 받는 거에 굉장히 큰 비중을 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조건부를 막 원하는 대로 달아줄 수가 있어요. 그럼 계약 위반으로서 저 잘못되고 잘못되면 더 큰 벌을 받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확실하다면 준공을 내기는 만만치는 않을 거고, 준공을 낸다면 뭔가 합당한 의견이나 아니면 뭐 설계 건축사라도 데리고 온다거나, 이건 부수적인 얘기입니다.
예, 예.
이걸 하다가 이런 합의가 온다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 계약서를 변호사한테 검토 한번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오늘 종합적인 결론을 지면 걱정하시는 모든 부분은 걱정할 부분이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일반적으로 이거를 순리대로 그냥 말로 풀고 이건 잘 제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 상대는 항상 큰 금액을 원하고 사겠다 그러면 적은 금액을 불러요. 항상 협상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건 소송을 통해서 키를 잡아놓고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예.
또 하나, 시간은 좀 걸릴 수 있다.
예. 예. 시간.
네, 그 정도로 계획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